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5월 30일 10시 20분이네요. 이제 벌통이 한 20여 통 되니까 이제 바빠요. 제가 워낙 바쁘기 때문에 잠깐 잠깐 시간을 내서 양봉을 하는 건데요. 이제 벌통이 늘어나 가지고 한 20통 돼버리니까 이제 내검도 제대로 못하고, 일단 내검은 못하더라도 매일매일 일단 여기를 이제 뚜껑을 열고 소문 앞에 가장 먼저 죽은 벌을 확인해야 됩니다. 응애로 죽었는지 기타 소문 앞에 죽은 벌을 보고 봉군의 상태를 확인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뚜껑을 열어보고, 어제 오후에 여기서 약 7km 떨어져 있는 제2 양봉장에 가서 그런 식으로 소문 앞에 죽은 벌 및 일부 벌통은 내검을 하고 촬영한 영상을 올렸고요. 오늘은 여기는 이제 제1 양봉장입니다. 이게 지금 내검을 다 했어야 되는데 내검을 못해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요것도 분봉고, 요것도 분봉고, 요것도 분봉고, 요것도 분봉고, 요것도 분봉고, 분봉군인데 처녀왕이 다 나왔거나 교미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요거 지금 소문 앞에 벌들 활동하는 모습만 보고 그냥 판단하는 거예요. 이제는 어쩔 수 없어요. 바쁘고 벌통이 많으니까 그냥 이건 뭐 다 나중에 이제 산란이 확인되면은 소비나 넣어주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제가 일일이 다 할 수가 없고요. 벌통 더 많이 늘어나면 이제 큰일입니다. 자, 아까 봤던 것은 CCTV 화면이고요. 이거는 이게 이제 주머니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여기 이게 응애 피해버리고 죽은 벌이 두 마리가 발견됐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작년에 이게 넣어준 소비란 말이에요. 작년에 사용하던 소비를 다 넣어주었는데 거기에 죽은 벌, 태어나지 못한 벌을 꺼내놓은 것 같아요. 시커멓게 벌써 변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뭐, 그리고 벌이 한두 마리 죽는 거는 그건 뭐 늘상적인 일이니까, 이게 응애는 아니란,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죽은 벌을 꺼냈는데 응애 구제는 나는 뭐 완전히 철두철미. 그러니까 1월 달부터 지금까지 거의 20번 정도를 했으니까 응애는 뭐 없지만, 응애는 박멸이 안 됩니다. 아무리 응애를 철저하게 방제를 해도 애역벌들이 밖에 나가서 감염돼서 들어오기 때문에 방제가 안 되는 거고요. 자, 이게 지금 여왕이 나왔는지 교미를 했는지 지금 내검을 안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 이거 얼마 전에 내검해서 올린 봉통이네. 이거는 딱 왕대 한 개만 생겼고 봉개가 씌워졌었는데 지금 이거 보세요. 벌들이 사양액통에 이렇게 벌들이 많고 이렇게 활동이 왕성하다는 것은 이게 이제 원래 이제 봉판을 빼서 분봉을 시켰으니까 봉판에서 벌이 터져 나온 것도 있지만, 벌들의 활동이 이렇게 왕성한 것을 보면은 여왕이 터졌거나 나왔거나 뭐 교미를 했거나, 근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뭐 그냥 놔둬야지. 이제 벌통이 많으니까 이제 문제네요. 이게 벌통이 진짜 많아지면은 전업 양봉을 해야지 저같이 잠깐 잠깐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것도 일매 가리벌인데 벌이 지금 왕성하잖아요, 활동이. 일매 가리장으로 분봉군인데 이 봉판에서 벌도 터져 나오고 여기 지금 벌 뭐 보세요. 그러니까 이제 막 빨리빨리 지나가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요거는 이제 제2 양봉장에서 가져온 봉군인데요. 어제 제2 양봉장에서는, 그러니까 여기서 제1 양봉장에서 가져다 놓은 봉군을 내검을 했고, 요거는 내검을 안 했어요. 이런 식으로 여왕이 있는 벌통을 이동을 하면은, 어제 내가 내검한 바에 따르면은 여왕이 하루나 이틀 혹은 3일 산란을 안 해요. 그러니까 막 산란이 무지무지 왕성했던 벌통인데 어제 내검을 해보니까 산란이 많이 있기는 있지만 원래 이동하기 전보다 부진하고, 이게 알 상태를 보니까 하루나 이틀 산란을 중지한 것으로 보이고, 여왕이 막 그냥 내검을 하니까 불안해 가지고 가만히 숨고 움직이다가도 딱 숨어서 그냥 불안하니까. 그래서 저도 유튜브에서 이동양봉 하시는 분들 영상을 내가 많이 봤거든요. 그러면 이동양봉을 하면은 여왕이 별로 영향을 안 받는 것 같지만 제가 해보니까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벌통이 한번 덜컹거리고 움직이니까 여왕이 불안해서 산란도 멈춰버리고 내검을 하니까 아주 꼭꼭 숨어서 움직이지도 않더라. 요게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2 양봉장에서 가져온 벌통인데 이게 두 마리 죽었고, 하나는 시커먼 벌통은 그러니까 이제 소비를 넣어준 데서 이렇게 빼낸 걸로 보이고요. 자, 좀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여기도 벌이 아주 활동이 부진하고, 또 이게 문제가 이게 스티로폼 벌통인데요. <laughs> 벌통 아래 거미가 거미줄을 쳤어요. 그 거미줄에 걸려 죽었어요. 난 뭐 기가 막혀서 이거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아이, 거미가 왜 이 속으로 들어갔어요? 아이고 참 미치겠네. 이걸 싹 내가 청소를 해준 건데 거미의 줄에 걸려서 죽었어요. 아, 기가 막혀 죽겠습니다. 벌이 지금 이게 삼매군이고 여왕이 있는 봉군인데 활동이 아주 부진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동을 하고 나면은 하루나 이틀 혹은 3일 산란도 멈출 정도로 아주 영향이 예민하다, 여왕이 굉장히 예민하다, 이걸 알 수 있고요. 자, 이거는 정말, 이거는 벌 죽은 벌 하나도 없고요.
이게 마지막에 왕대를 이제 곧 터질 것 같은 왕대를 발견하고 소비 하나에 두 개의 왕대가 붙어 있던 거를 소비 하나에 붙어 있는 왕대 포함 봉충이 많이 남은 소비를, 그러니까 분봉군에서 또 분봉을 시켰던 봉군이 이게 여왕이 나온 거로 들어 보여요. 이게 벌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활동량도 많고 벌 양도 많아졌고, 그러니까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제 뭐 한 일주일이나 있다가 언제나 시간 날 때 내검을 해서 산란이 있으면은 여왕이 교미에 성공을 한 것이고, 그때 가서 이제 증소를 해주는 방법밖에 없죠. 요것도 한 마리가 혀를 빼물고 죽긴 죽었는데, 이거 뭐 한 마리 죽었는데요, 뭐. 자, 이거 지금 벌통 상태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여기도 보면은 일매 가리장인데 똑같아요. 벌들이 왕성하고 봉판에서 벌이 터져나오니까 벌 세력도 늘었고, 여왕, 그러니까 처녀왕이 터졌는지 뭐 교미를 했는지 지금 내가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다니까요. 이게 제가 이제 10통까지는 아주 철저하게 관리를 하고 일지도 꼼꼼하게 쓰고 잘 했는데, 이제 한 20통 돼버리니까 이게 이제 제대로 관리가 안 되고요. 그리고 이게 소문급수기를 물론 저도 지금까지 써왔고 많은 분들이 쓰고 있지만, 이게 수평도 잘 맞춰야 되고, 이게 10개면은 글쎄요, 한 5개는 여기 물이 조금씩 셉니다. 어떤 식으로든 수평을 잘 맞춰도. 그래서 저는 아주 그냥 빼서 버렸어요. 소문급수기는 이제 앞으로 저는 안 쓰겠습니다. 이걸 안 쓰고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이제 물도 거기다 채워주고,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이게 나무 벌통에, 스티로폼 벌통은 이걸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나무 벌통에 소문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다는 방법. 벌통에 소문 다는 거 할 줄 모르는 사람이 없겠습니다만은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고요. 이게 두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높이가 높은 스마트 가상. 또 뭐 제가 다 다른 발명 특허도 있지만 그건 양봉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고요. 자, 요거 구매하신 분들 이걸 잘 보시라고요. 여기는 물도 여기다 넣고 이런 식으로 필름을 이렇게 양쪽은 손으로 잡고 턱 떨어뜨려서 요 필름 위쪽으로 물이나 사양액이 안 묻게 해야 돼. 특히 사양액이 묻으면은 끈적거려 가지고 끈끈이가 돼서 벌이 거기 붙어서 다 죽는다니까요. 자, 이건 조금 전에 본 벌통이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는데 이게 투명하니까 밑에가 보인단 말이에요. 벌들을 지금 여기 깔려 죽지 말라고 이렇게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서 벌을 쫓아버리고 이렇게 넣었고요. 자, 이게 지금 보면은 요거는 8.8cm, 요건 10cm라고요. 그럼 위로 1.2cm 여유가 있지만 요 개포를 그냥 덮으면 밑으로 활처럼 휘어서 요 위에를 덮어요. 그래서 이렇게 개포를 덮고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씌운 다음에 이렇게 개포를 잡아당겨서 팽팽하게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요 개포가 그 사양액통을 뚜껑을 이렇게 활처럼 덮어 가지고 벌들이 못 물어가요. 자, 이게 뭐냐면은 앵글 피스예요. 앵글 피스. 앵글 선반을 짜고 그 앵글 선반 위에 합판을 올려놓고 밑에서 이게 조이는 피스입니다. 요게 머리가 크기 때문에 요걸 위쪽에다 3개만 박아주면은 이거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빠지지도 않고. 자, 이런 식으로 여기다 대고 이렇게 박아주는 게, 이거 못할 사람이 있어요? 여기도 이제 끝에 이렇게 양쪽에 맞춰 놓고 가운데 해줘야죠. 이만큼 빼고 나면 안 되니까. 자, 그리고 너무 세게 조이면 당연히 안 되겠죠? 아주 딱 좋습니다. 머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3개만 박아 놓으면 아주 딱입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자, 오늘 뭐 이제 벌통 검사하는 여러 가지 얘기를 했습니다만, 여기 소문, 나무 벌통의 소문입니다. 스티로폼 벌통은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나무 벌통의 소문을 간단히 부착할 수 있는 방법. 앵글 피스를 사가지고 이렇게 박으면은 아주 가장 간단하고 가장 쉽고 가장 편리하고, 이동 양봉 하시는 분들도 상관없어. 이거 그냥 덮어도 되고, 아무 여기 화분 채취기 여기다 딱 달아도 걸치적거리지 않습니다. 다른 벌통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화분 채취기 다놓은 거잖아요. 아무 이상이 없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